사무엘상 이십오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아비가일이 다윗을 보고 급히 나귀에서 내려 다윗 앞에 엎드려 그의 얼굴을 땅에 대니라. 그가 다윗의 발에 엎드려 이르되 내 주여 원하건대 이 죄악을 나 곧 내게로 돌리시고 여종에게 주의 귀에 말하게 하시고 이 여종의 말을 들으소서. 원하옵나니 내 주는 이 불량한 사람 나발을 개의치 마옵소서. 그의 이름이 그에게 적당하니 그의 이름이 나발이라. 그는 미련한 자니이다. 여종은 내 주께서 보내신 소년들을 보지 못하였나이다. 내 주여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주도 살아계시거니와 내 주의 손으로 피를 흘려 친히 보복하시는 일을 여호와께서 막으셨으니 내 주의 원수들과 내 주를 해하려 하는 자들은 나발과 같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여종이 내 주께 가져온 이 예물을 내 주를 따르는 이 소년들에게 주게 하시고 주의 여종의 허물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반드시 내 주를 위하여 든든한 집을 세우시리니 이는 내 주께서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심이요 내 주의 일생에 내 주에게서 악한 일을 찾을 수 없음이니이다. 사람이 일어나서 내 주를 쫓아 내 주의 생명을 찾을지라도 내 주의 생명은 내 주의 하나님 여호와와 함께 생명싸개 속에 쌓였을 것이요 내 주의 원수들의 생명은 물매로 던지듯 여호와께서 그것을 던지시리이다. 아멘. 지난 수요일부터 우리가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여인들을 함께 묵상을 하기 시작을 하였습니다. 오늘은 성경의 믿음의 여인들 두 번째 시간으로 구약 성경의 아비가일을 함께 묵상을 하려고 합니다. 교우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어, 몇 년 전에 다윗을 묵상을 하였는데요. 제가 다윗의 이야기를 묵상하면서 특별히 이렇게 마음에 다가왔던 말씀 중에 하나가 이 아비가일에 대한 말씀이었습니다. 어, 예전에 한 교우께서 저에게 여자분이셨는데 영어 이름을 하나 좀 지었으면 좋겠다고 추천을 해달라고 그러셔서 제가 그 여성 교우분의 영어 이름을 위해서 이렇게 생각도 하고 또 기도도 해보다가 이 아비가일이라는 이름을 권해드렸습니다. 이게 요즘 그 여자 아이들이 태어났을 때에 이름을 짓게 되는 굉장히 많이 유행하는 여자 이름 중에도 아비가일이 들어가고, 이게 줄여가지고 애비라고도, 우리는 애비 하면은 에미, 애비 뭐 이렇게 되지만 애비 하면 굉장히 이렇게 친근하게 느껴지는 아주 이쁜 이름이라서 이 아비가일이라는 이름이 아주 세련되면서도 그러면서 오늘 우리가 묵상을 하지만 이 아비가일이라는 성경의 이 인물이 참으로 지혜로운 여성으로 등장을 합니다. 오늘 이 아비가일은 다윗이 그 인생의 초반부에 사울에게 쫓겨다니면서 광야에서 어려운 시기를 겪을 때 만나게 된 여인인데 아비가일의 지혜가 이 다윗을 아주 큰 위기로부터 구해내 줍니다. 어쩌면 여러분 이 사무엘상 이십오 장을 우리가 조금밖에 읽진 않았지만 댁에서 한번 읽어보십시오. 다윗의 이야기 중에는 다윗이 거의 처음 맞이하는 인생의 절대적인 위기의 순간입니다. 이 위기를 아비가일을 통해서 다윗이 극복을 하게 됩니다. 이 이야기는 이렇죠. 아비가일에게는 나발이라는 이름의 남편이 있었는데 이 나발의 뜻은 어리석은 자라는 뜻입니다. 굉장히 이름이 좋죠. 어리석은 자라는 이름을 가진 남편을 둔 아비가일이 아마도 다윗이 이 나발이라는 사람을 여러 가지 면으로 도와주었던 것 같은데 광야 생활을 하면서 다윗이 얼마나 필요한 게 많았겠어요. 사울, 사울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고 그것을 부하들과 함께 도망을 다니던 광야 생활에서 아마도 필요한 것을 이 나발에게 좀 이렇게 구하려고 도움을 청하였는데 나발이 이것을 거절하면서 그저 단순히 거절하는 게 아니라 굉장한 모욕과 무시를 하면서 다윗을 거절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은 엄청난 분노를 경험하게 되지요. 그래서 사무엘상 오늘 이십오 장 이십일 절에서 다윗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다윗이 말하기를 내가 이자의 소유물을 광야에서 지켜 그 모든 것을 하나도 손실이 없게 한 것이 진실로 허사라. 그가 악으로 나의 선을 갚는도다. 다윗의 이 이십일 절의 말씀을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이 인간이 내가 그렇게 잘해주었는데 나의 선을 악으로 갚는구나 라고 다윗이 화를 내는 순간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게 너무나 괘씸하기 때문에 자기의 부하 사백 명을 끌고 가서 나발과 나의 집을, 나발의 집을 초토화시킬 그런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이 순간이 다윗에게는 위기의 순간이지요. 왜냐하면 다윗은 그동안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하나님의 마음에 꼭 맞는 사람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살아왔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위기의 순간마다 하나님을 의지했던 사람이고 그리고 모든 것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나아갔던 사람이 다윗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의 바로 전장인 사무엘상 이십사 장에 보면 다윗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이런 모습에 사울마저도 감동해서 이런 말을 하지요. 사무엘상 이십사 장 십칠 절에서 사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너를 학대하되 너는 나를 선대하니 너는 나보다 의롭도다. 이게 사울의 말입니다. 사울이 다윗에게 악하게 대하였지만 다윗은 사울의 악을 오히려 선으로 갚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다윗이 그동안 보여주었던 선한 모습이고 하나님을 의지하였던 모습입니다. 그런데 오늘 나발과의 관계에서 다윗이 다른 모습을 보여주지요. 사울에게는 이 사울의 악을 선함으로 대응하였던 다윗이 오늘은 분노하면서 이 나발의 악에 대해서 복수로 갚으려고 합니다. 이게 다윗에게 찾아온 결정적인 위기입니다. 만약에 다윗이 나발의 악을 복수로 갚았다고 한다면 다윗은 이제 더 이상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라고 하는 그 별명을 갖기에 부족한 사람이 되었을 것입니다. 다윗이 이러한 위기를 맞았던 것은 다윗에게 힘이 생기면서 이러한 위기가 생겨나게 되죠. 이제 부하도 사백 명이나 생겨서 나발의 집에 가서 그 집을 초토화시킬 수 있는 힘이 생기니까 다윗에게는 이러한 위기가 찾아옵니다. 여러분, 이게 참, 어, 묵상할 만한 내용이죠. 사람이 힘이 생기면 위기를 맞이하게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다윗의 삶을 읽어보면서 제가 참 느끼는 것 하나는 다윗은 사울에게 쫓겨다니는 광야의 시기에는 오히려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합니다. 근데 다윗에게 힘이 생기기 시작하며 오늘 이 나발과의 관계처럼, 그리고 나중에 왕이 되어서 밧세바와 같은 그 사건을 경험할 때 다윗은 오히려 힘이 있는 자리에 올랐을 때에 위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다윗에게 찾아온 이 첫 번째 위기를 다윗은 극복을 하게 되는데 그것을 극복하게 해준 사람이 바로 아비가일입니다. 여러분, 아비가일이 어떻게 이 다윗의 위기를 넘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었는지 오늘 본문의 이십팔 절 말씀이 그것을 아주 잘 보여주는 구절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오 장 이십팔 절 한번 성경을 펴신 분들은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주의 여종의 허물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반드시 내 주를 위하여 든든한 집을 세우시리니 이는 내 주께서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심이요 내 주의 일생에 내 주에게서 악한 일을 찾을 수 없음이니이다.
이 말은 아주 기가 막힌 말이죠. 이 말은 다, 이 아비가일이라는 여성이 얼마나 지혜로운 여성인지, 이 지혜가 다윗을 어떻게 그 위기를 극복할 수 있게 해주었는지를 보여주는 말입니다. 이 말에서 우리는 두 가지의 아비가일의 중요한 모습을 발견하고 묵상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비가일이 축복하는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오늘 아비가일은 이 본문에서 축복하는 사람으로 등장을 하는데 지금 읽은 이십팔 절의 상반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여호와의, 여호와께서 반드시 내 주를 위하여 든든한 집을 세우시리니. 이게 다윗을 향해서 주는 축복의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집을 든든하게 세워주실 것이다. 이 말은 지금 광야에서 도망다니고 있는 다윗에게는 사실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죠. 도망다니는 처지에 하나님이 집을 든든히 세워주신다는 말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아비가일은 하나님이 다윗에게 주신 약속을 바라보면서 지금 이 광야의 시기에 힘들어하고 조급해하고 있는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신 약속을 반드시 이루어 주시고 그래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주실 때에 그 집을 든든하게 세우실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으로 다윗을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아비가일은 이십구 절에서 이런 축복을 하기도 하죠. 여러분 이십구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사람이 일어나서 내 주를 쫓아 내 주의 생명을 찾을지라도 내 주의 생명은 내 주 하나님 여호와와 함께 생명싸개 속에 싸였을 것이요. 제가 이 표현을 참 너무나 좋아합니다. 제가 교우들 심방을 가면 이렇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말씀을 가지고 가서 심방을 하는데 이 사무엘상 이십오 장 이십구 절 이 말씀도 어, 우리에게 참 힘을 주는 귀한 말씀이죠. 생명싸개라는 이 표현이 성경에 여기에만 등장합니다. 광야에서 지금 도망다니고 있는 다윗이 하나님의 그 생명싸개, 이게 어떤, 어떤 건지 이미지가 들어오죠. 하나님이 다윗을 이렇게 손으로 감싸가지고 보호해 주시는 생명싸개로 다윗을 보호해 주고 계실 것이다 라고 아비가일이 이게 또 엄청난 축복의 말을 다윗에게 하는 것입니다. 지금 다윗은 생명의 위협을 받고 사울 왕으로부터 도망다니고 있는 형편이지만 하나님이 생명싸개 속에 쌓아서 털끝 하나 상하지 않게 하실 것이라는 이 아비가일의 축복과 위로의 말이 다윗에게 얼마나 큰 힘으로 다가왔을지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일입니다.
여러분, 본문에서 아비가일은 위로하는 사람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가지고 축복하는 사람으로 등장을 합니다. 광야 생활에서 도망다니고 있는 이 다윗의 조급함을 하나님의 약속으로 일깨워주고 이걸 부드럽게 일깨워주면서 다윗을 축복하고 그리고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로해주는 사람이 바로 아비가일입니다. 이 아비가일의 축복이 광야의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 다윗을 위기로부터 건져내 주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이 아비가일과 같은 사람이 필요합니다. 나, 내가 힘들고 어려움과 위기에 있을 때에 나에게 부드럽게 하나님의 약속으로 위로해주고 축복해주는 아비가일과 같은 사람이 우리 모두에게는 필요합니다. 한국의 기독교 역사 가운데에서 이 아비가일 같은 모습으로 다른 사람을 세워줬던 아주 아름다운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유명한 이야기인데요. 한국의 전라북도 김제에 가면 금산교회라는 교회가 하나 있습니다. 이 교회가 유명한 것은 이 금산교회의 한 장로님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오는 아주 유명한 이야기인데, 여기에 조덕삼이라고 하는 장로님이 있었습니다. 금산교회가 천구백오 년에 세워진 교회인데 이 조덕삼이라고 하는 분이 선교사를 통해서 복음을 듣게 되면서 은혜를 너무 많이 받아서 자기 집에 사랑채를 열어가지고 교회가 시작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그러니까 이 금산교회를 개척한 분이 조덕삼 장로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죠. 이 조덕삼이라는 분은 김제 지역에서 아주 부자인 사람이었고 많은 사람에게 덕을 베풀었던, 사람들에게 덕망을 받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조덕삼, 아직은 이제 집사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었죠. 이분과 함께 이 집에 머슴으로 있었던, 어, 제가 이름이 갑자기 찾지를 못하겠네요. 이자익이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이 이자익이라는 분이 같이 복음을 듣고 신앙을 갖게 되면서 천구백육 년도에 이 주인하고 머슴이 함께 세례를 받고 그리고 나중에는 집사가 되었습니다. 금산교회가 자꾸 부흥을 하면서 장로를 한 명 뽑아야 되는 시기가 되어서 장로 후보에 이 주인인 조덕삼과 그리고 머슴인 이자익 두 사람이 함께 장로 후보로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이 상식적으로는 조덕삼 이 상전이 장로가 되는 게 자연스럽겠죠. 왜냐하면 이분이 부자에다가 상전에다가 나이도 열다섯 살이나 많은 분입니다. 그런데 투표를 했는데 결과가 이 머슴이었던 이자익이라는 분이 장로로 선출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이게 무슨 일인가, 그 장로 투표가 발표가 된 다음에 혼동이 일어나면서 사람들은 술렁이고 그리고 어쩌면 자꾸 편이 갈라질 것 같은 그런 위기의 순간이었습니다. 천구백 년대 초에 양반하고 청민의 구별이 엄격했던 이 시대에 이것이 사실은 받아들이기가 어려운 일이었죠. 그때 이 조덕삼, 그때는 집사였던 이분이 일어나면서 교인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금산교회 교인들은 참 훌륭한 일을 해내셨습니다. 저희 집에서 일하고 있는 이 이자익이라는 분은 저보다 신앙이 열의가 아주 깊은 분입니다. 여러분께서 이런 선택을 하신 것에 감사합니다. 하면서 이, 이 머슴이 장로된 거를 오히려 이렇게 축복하고 두둔하는 말로 안게 되었습니다. 이 조덕삼이라는 분은 그냥 이 말로만 이런 것을 한 것이 아니라 실제로 머슴인 이자익이 장로가 되었을 때 이분을 겸손하게 섬기고 심지어는 이분을 평양신학교에 보내서 신학교육을 받도록 전적으로 후원하고 이분이 신학을 마치고 목사가 되었을 때에는 천구백십오 년 금산교회 담임 목사로 이 이자익 목사를 청빙합니다. 그래서 이 이자익 목사님은 우리나라에서 그 장로교 총회장을 세 번을 하시게 되는데 이분이 유일무이한 분입니다. 총회장을 세 번이나 한 유일무이한 분으로 목회를 그렇게 성공적으로 잘하게 됩니다. 근데 이러한 모든 목회를 감당할 수 있도록 뒷받침이 되었던 것이 바로 나중에는 장로가 되었던 이 조덕삼이라고 하는 장로님 때문입니다. 이자익 목사님도 귀한 분으로 소문이 났지만 이자익 목사가 존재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었던 것은 바로 그 상전이었던 조덕삼 장로의 섬김 때문이죠. 이 조덕삼 장로가 정확하게 아비가일과 같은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이 아비가일이 필요합니다. 이민 생활의 고달픔 속에서 서로를 축복해주고 서로를 위로해주고 서로를 격려해주는 아비가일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어, 옆에 있는 사람을 한번 보십시오. 지금 옆에 있는 사람 한번 보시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시죠. 내가 당신의 아비가일이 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우리 반대편에 있는 사람에게도 아비가일이 되드리겠습니다. 네, 내가 당신의 아비가일이 되겠습니다. 네, 이게 참 귀한 일입니다. 내가 당신의 아비가일이 될 때 그 사람이 살아나게 될 것이고, 그리고 나는 그 사람에게 엄청난 축복의 사람이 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은혜와 사랑교회 교우들이 서로를 말씀으로 위로하고 격려하고 축복하는 아비가일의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이 아비가일이 이렇게 좋은 말을 하고 위로만 하는 사람만은 아니었습니다. 오늘 이 아비가일은 실제적으로 해결해야 될 문제가 있었죠. 이 남편 나발이 죽임을 당할 수 있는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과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비가일은 다윗에게 찾아가서 이 나발의 문제를 해결하는데, 그래서 다윗을 위기로부터만 구한 것이 아니라 자기의 남편인 나발도 살려내죠. 이 지혜로운 여인 한 명이 있으니까 주변에 있는 남자가 모두 살아나게 됩니다. 아비가일이 다윗을 찾아가서 아주 지혜로운 말로 이야기를 하는데, 아비가일의 두 번째 모습이 바로 여기에 있죠. 아비가일은 하나님의 뜻을 지혜롭게 말하는 사람입니다. 이게 참 중요하죠. 하나님의 뜻을 단순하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또한 지혜롭게 이야기할 줄 아는 여인이 바로 아비가일이었습니다. 아까 읽었던 이십팔 절 말씀의 하반절에서 아비가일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는 내 주께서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심이요 내 주의 일생에 내 주에게서 악한 일을 찾을 수 없음이니이다. 아비가일이 이 말은 이게 다윗을 칭찬하는 그런 말이죠. 하나님이 다윗의 집을 든든히 세워주시는 이유는 다윗이 하나님의 싸움을 하고 악한 일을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게 칭찬의 말이지만 이게 얼마나 고단수의 말인지 모릅니다. 이걸 가만히 들어보면 칭찬 가운데 뼈가 있는 말이죠. 다윗이 지금까지는 하나님의 싸움을 하고 악한 일을 하지 않았지만 이제 다, 나발에게 복수를 하려고 하는 것은 사실은 하나님의 싸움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생각과 자존심에 사로잡혀 있는 행동을 하려 하고 있는 것을 아비가일이 꼬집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다윗이 싸우려고 하는 싸움은 한마디로 하나님의 싸움이 아니라 자기의 싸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아비가일은 이 칭찬의 말을 통해서 그동안은 왜 이렇게 하셨는데 왜 이제 자신의 싸움을 하려고 하는지 다윗을 꼬집는 말로 이렇게 부드럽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게 참 어, 얼마나 지혜로운 말인지 모릅니다. 이걸 아주 직접적으로 날카롭게 지적을 했으면 기분이 나쁘고 신경질이 났을 텐데, 아비가일은 꼭 칭찬의 말처럼 돌려가지고 다윗에게 하나님의 뜻을 생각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이 아비가일과 같은 존재가 얼마나 필요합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절대로 실수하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내가 때로 실수하기도 하고 시험에 들기도 하고 낭망하기도 하고 잘못된 길을 걸어가기도 하지만 그러한 때에 우리에게 필요한 사람은 바로 아비가일입니다. 이 아비가일이 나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고, 그렇지만 이것을 상처나지 않도록, 내가 상처나지 않도록 지혜롭게 이것을 말해주는 아비가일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위기를 극복하고 살아날 수가 있게 됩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사람은 아비가일입니다. 가정에서, 교회에서 내 주변에 아비가일이 있어야 합니다. 서로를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야기해주고, 이걸 이야기해주만, 이야기하지만 사랑의 마음으로 지혜롭게 이야기해주는 아비가일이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우리는 절대로 홀로 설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공동체가 필요합니다. 나에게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로하고 축복해주는 아비가일의 공동체가 필요하고, 내가 시험에 들고 잘못된 길을 갈 때에 하나님의 뜻을 지혜롭게 말해주는 아비가일이 필요합니다. 나에게 아비가일이 있는 사람은 엄청난 축복을 받은 사람이고, 그리고 내가 누군가의 아비가일이 되어준다면 나는 최고의 선물을 그 사람에게 해주는 것입니다. 우리 은혜와 사랑교회 공동체가 서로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로하고 축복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혜롭게 세워주는 아비가일이 넘치는 은혜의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